삼성전자 BESPOKE 카운터탑 식기세척기 6인용은 정말 주방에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 화이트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이 주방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고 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 활용도 높아요. 36인용 용량이라 가족이 많거나 적어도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 특히 살균 및 건조 기능이 있어 위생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자동문 열림 기능 덕분에 세척 후 자연 건조까지 가능하답니다. 수저통도 포함되어 있어서 더욱 편리해요. 설치도 간편하고 소음이 적어 저녁 시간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설거지 스트레스가 확실히 줄어드니 바쁜 일상 속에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간편하고 효율적인 살림의 필수 아이템이라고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미디어 자동문 열림 식기세척기 6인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36인용 용량으로 가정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특히 자동문 열림 기능이 있어서 세척이 끝난 후 습기를 빠르게 제거해주니 정말 똑똑하죠? 디자인은 아이보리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수저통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크기가 작아 좁은 공간에서도 설치가 가능하답니다. 세척력도 뛰어나서 유리그릇까지 반짝반짝 깨끗하게 세척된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2024년 출시된 신제품이라 AS도 잘 되어 있고 쿠팡에서 무료 2년 AS를 제공해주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 전반적으로 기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살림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쿠쿠 인테리어 IN 앤 OUT 식기세척기 6인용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특히 36인용 용량으로 다양한 가정에 적합하죠. 살균과 건조 기능이 함께 있어 위생적이고 자동문 열림 기능 덕분에 사용 후 물기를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수저통이 포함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크기가 생각보다 넉넉해서 큰 냄비도 들어가고 세정력도 뛰어나서 묵은 때까지 말끔히 씻겨요. 설치도 간편하고 고객센터를 통해 쉽게 예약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설거지의 부담이 확실히 줄어들었답니다. 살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